안녕하십니까, 송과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사무실을 이전을 했는데요. 새로운 사무실에서 첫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벤트 당첨자 발표해드리고요. 다음번 이벤트 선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항상 그랬듯이 제 사심으로 뽑는 당첨자를 먼저 발표드리면, 일전에 제가 라이브를 처음 해봤을 때 굉장히 긴장하고 그랬는데 그때 정말 무슨 관리자처럼 매니저처럼 관리해주신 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. 그분을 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첫 번째 사심으로 그분을 선정하도록 했습니다. 사심 가득 당첨자분은 안용님입니다. 정말 그때 많이 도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랜덤 당첨자는 강동우님입니다. 매번 영상만 보고 댓글 다는 건 두 번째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놓으셨는데 어, 운이 좋으신 것 같아요. 두 번 만에 <laughs> 당첨된 거 보니까 앞으로 좋은 영상 많이 만들 테니까 계속적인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. 다음 이벤트 사은품은 어, 이렇게 무선 충전기들이 생각보다 참여 댓글도 많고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서 다시 준비해봤습니다. 이번에는 터치 밝기도 삼 단계 조절이 가능한 무드등인데요. 스마트폰 거치도 당연히 가능하고 고속 충전도 되고 각도 조절까지 가능합니다. 유엠투 엘이디 무드 조명 고속 무선 충전기 준비했고요. 다음번에도 사심 한 분, 랜덤 한 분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
Racing through. I'm still alive, I'm still alive. I cannot apologize. No. I'm still alive, I'm still alive. I cannot apologize. No.